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오늘 잊어보니까 움직임이 되게 재밌었더라고요. 완전히 뒤지는 것처럼 마이너스 3%까지 갔다가 말아 올리면서 플러스 1%로 시간에 단일가 종료됐습니다. 아무튼 올렸다. 신기하네요. 이게 개미털기인가? 이게 말 그대로 개미털기일 수도 있죠. 딱 재밌네. 21선이 딱 여기 있었는데 이 21선을 이탈하니까 야, 21선 이탈하면 튀어야 돼 했는데 아니나 모를까 팍! 이런 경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재밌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뭐 글쎄 이런 거 아닐까? 야, 그럼 이거 개떡상인데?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제 생각에. 만약에 이게 진짜 주포에 삼성중공업을 운영하는 주포가 있으면 뭐 돈 많은 사람은 할 수도 있긴 한데 뭐 굳이 이 종목을 운영할까 싶기는 하거든요. 근데 다만 어쨌든 그런 게 있다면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어쨌든 삼성중공업 많이 올랐다. 근데 삼성빨도 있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미쳤죠 오늘. 삼성전자 그 무거운 게 3% 이상이 올랐기 때문에 아닌가? 마무리는 어떻게 됐냐? 근데 이건 떨어지기도 힘들어서 올리고 나면 3%대, 그러니까 미친 거죠. 와, 야, 누가 보면은 이거 그건 줘야겠다. 작전준 줘야겠다. 이 정도면 거의 작전주 클래스죠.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laughs> 몇 조야 이거? 억, 10억, 100억, 1000억, 1조, 10조, 489조인 것 같은데요. 489조짜리를 지금 단 며칠이야. 3월 19일부터 한 2주도 안 되는 기간에 18%를 떡상. 미친 거죠. 이거 다른 종목이었으면 내가 봤을 때 18배 떡상 한 10, 거의 뭐 18버거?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삼성중공업은 그랬다. 그래서 지켜봅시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한다면 21선을 딱 깨는 척을 하면서 깨고 나서 딱 나오면 내일 슈팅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삼성중공업이 이제 뭐 이거 어디였지? 말레이시아였나? 말레이시아. 얘네가 이제 했던 거에 FLNG 프로젝트 이제 착수한다고 합니다. FLNG는 어쨌든 얘가 유일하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다만 이건 이제 위험 부담은 그거겠죠. 이것도 만약에 기껏, 물론 그럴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긴 해. 드릴십이랑은 또 좀 느낌이 다를 것 같아. 드릴십은 은근히 많으니까. 왜냐면은 지금 이 기사를 보게 되면은 세 번째라고 했던 것 같던 거 3을 쳐볼까? 세 번. 모르겠다만 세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이렇게 세 번째라고 해서 많지 않아, 전 세계에. 그러니까 그 삼성중공업이 어쨌든 탑이란 말이야 이거. 안 가져가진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근데 신기하다 여러분. 이거 내가 알기로 FLNG는 그게 없거든. 동력 장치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동력 장치가 없어서 못 끌고 가. 얘가 끌고 가는 걸까? 와, 이 작은 배가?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모르겠네요. 이 작은 배가 이거 끌고 갈 수 있을까? 근데 어쨌든 끌고 가는 건 맞거든요, 내가 알기로. 그래갖고 이제 어디 지점에 딱 해놓으면 이렇게 하고 또 끌고 가고, 아니면은 얘가 뽑아놓은 거를 실어갖고 가는 애일 수도 있긴 하겠다. 너무 작잖아. 이거 어떻게 끌어? 아무튼 뭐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뭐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잘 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얘기하고 싶었어. 야, 이거 봤냐? 와, 나 이거 놀랬잖아요. 삼성중공업 급여 이거 봤습니까? 심각하던데? 그러니까 삼성중공업이 제일 작은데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몰리긴 했대. 800명 정도가 들어왔대요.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근데 나는 이거 봐봐. 800명이 늘어났다, 삼성중공업이. 근데 딴 데보다 연봉이 얼마나 작냐면 보세요. 근데 잡코리아 기준이어서 좀 그런가? 어쨌든 한화오션 4200, HD 현대중공업 4000, 삼성중공업 3650만원. 솔직히 3650만원이면은 요즘에 거의 중소기업, 대기업, 중소기업 초봉 정도 아닌가요? 초봉까지 안 가나 이건? 아니면은 뭐 중견기업 초봉 정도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너무 낮은데 삼성중공업이 4200, 이것도 낮아요. 이거 내가 졸업했을 때 언제야? 2017년? 17년? 맞네. 16년? 15년? 15년인가? 15년이겠다. 2015년에 초임이 이 삼성이나 이런 데가 4,000대였거든. 4,000 초반. 근데 지금 쉽게 말해서 9년이 지났는데, 그리고 인플레이션 한번 겪어갖고 지금 물가 엄청 많이 올랐는데 너무 낮은 것 같아요. 너무 낮아요. 근데 그 와중에도 얘가 제일 낮은데 얘한테 많이 늘어서, 여기서 하는 얘기는 그래서 삼성중공업도 모르겠대. <laughs> 나도 모르겠다. 삼성이라는 이 타이틀, name title 때문이었을까요? 뭐 모르겠습니다. 물론 모르겠다. 이게 그거 합쳐진 거 아니야? 이게 뭐 외국인 직원들도 어쨌든 대학교 졸업하신 분들이 오면은 그분들도 하면서 이분들은 초봉이 낮을 거 아니야. 그래갖고 이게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원래 이게 한국 대졸 초봉이면 이런데, 이 외국 애들도 섞이다 보니까 이게 중간점이 돼서 이렇게 낮은 건 말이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아, 이거 너무 심각한 것 같아. 너무 심각한 것 같고, 뭐 R&D 같은 경우는 뭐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제 판교 뭐 이쪽에 있대요. 그래갖고 뭐 그것도 이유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 아무튼 뭐 결론적으로 만약에 진짜 그렇다면 좀 뭐하다, 심각하다. 평균 연봉은 8,800만 원이라고 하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평범, 아니, 많이 받는 애가 많이 받고 못 받는 애는 못 받는다는 소리겠네. 근데 어쨌든 초봉은 좀 심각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중공업 어쨌든 재밌을 것 같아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돼 있지요? 이거는 만약에 주포가 있다면 겁주고 올리겠죠. 분명히 그럴 거예요. 21선을 완벽하게 이탈하는 척하면서 끌어올렸기 때문에. 아니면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이 21선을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많은 거지, 깨지기를. 깨지니까 이제 매수세가 많아져서 쳐 올렸다고도 볼 수 있지만, 뭐가 됐든 기대가 되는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흘러갈지. 자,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삼성중공업 올랐습니다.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9,000원 깨져 있는 거 뭐 의미 없죠. JP가 사다 팔고 뭐 어쨌든 뭐 별 움직임은 없었다. 얘도 마찬가지로 모간 형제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모간 형제들이 오늘자로 했을 때 뭐 관심 있는 거야? 모르겠다. 좀 낮을 때 관심 있었는데 얘네도 약간 이거를 한 개로 보나? 근데 그 엄경아 말이 틀리잖아. 엄경아가 지금 12,000원까지 찍어놨던 것 같은데 일단은 그렇구나. 근데 너무 내가 그러지 말자 하고 싶은 거는, 야, 내가 오늘 좀 놀랬잖아요. 우리 니토리라고 그 뭐냐, 무슨 중공업이야 그거. 니토리라고 우리 방이 STX인가? 아, 맞네. 이거 니토리라는 애가 주꾸미한테 언제부터 계속 사라 그랬냐면요, 기억은 안 납니다만 정말 오래됐어요. 아마 이때 뭐 이건 아닐 것 같은데 어쨌든 꽤 이때부터 맨날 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떡상하고 하락했을 때 또 욕을 많이 박았는데 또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고 나니, 아, 무슨 말이다? 그치? 미래가 있으면 간다. 그래서 삼성중공업도 가지 말란 법 없다 라는 생각이에요. 아직 조선업이 망했다고 볼 수는 없거든. 근데 다만 이게 위험은 항상 도사리고 있는 거지. 그리고 그 위험을 우리가 볼 수도 있는 거고. 거래대금 600억. 아니, 뭐 아직 거래대금 많이 살아있네요. 와, 이거 5천억이지 이거. 조단위까지 터지면 대박이겠다. 아, 예, 13% 오른 날에 500억. 그러니까 이런 단타성 그런 거를 다 잊고 그냥 갖고 가면 돼. 아, 또 하나 얘기해주고 싶은 게 생겼어. 우리 살인이 형 기억나시죠? 그 형이 오늘 많이 오른 거 뭡니까? 그거 올라가는 한화 에어로. 와, 그 형이 지금 수익률 얼마인지 알아요, 여러분? 440%입니다. 예, 제가 이 형하고는 개인적으로 연락하고 있기 때문에 물어봤어요. 그래서 보여주더라고요. 440% 찍혀 있더라고. 이 형이 나한테 이 종목을 말했을 때가 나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아마 여때 여 라인에서부터였을 겁니다. 그 형이 요 라인이나 요 라인이에요. 즉 4만원짜리일 때, 5만원, 4, 5만원짜리일 때부터 저한테 이거 괜찮다 괜찮다 했는데 전 욕을 했죠. 정말 괜찮았다는 거. 즉 무슨 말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좋은 종목은 갖고 있으면 결국에는 빛을 발한다. 다만 뭘 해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 그쵸? 물론 주꾸미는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여기서 샀다고 해도 여기서 다 팔았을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계속 갖고 왔더니 와, 진짜 진짜 경이롭습니다. 네, 경이로워요. 그래서 주식 잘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 아무튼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 아, 쌍끌이네요. 수급은 되게 좋았다. 근데 이제 연기금이 들어와 주지 않은 건 좀 아쉽고, 어쨌든 기관과 외국인들 쌍끌이 했고, 아, 이거 한화에어로잖아. 미안, 미안. 삼성중공업은 기관만 들어왔네요. 연기금이 들어왔고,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갈게요. 뭐 딱히 의미 있는 것 같진 않으니까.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0.12 뭐 없다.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얘는 대차거래 좀 많죠. 근데 가격이 싸니까 뭐 엄청 부담스러운 그건 아니야. 어쨌든 뭐 그냥 와리가리 하고 있다. 이때 좀 많이 늘긴 했었는데 좀 늘어나는 추세긴 하네요. 확실히 늘어나는 추세네. 하지만 뭐 의미는 없는 것 같다. 자, 좋습니다. 아무튼 한화 에어로는 이제 보내주고요. 삼성중공업 혹시 합니까? 저거 되지 말란 법 없죠. 물론 힘들겠죠. 저기까지는. 야, 어? 내 목표가는 얼마입니까? 몰라요. 3만원 가보자고. 물론 이건 말이 안 될 것 같아. 3만원 되면 이거 시총 얼마 되는 거야? 7.5조니까 3배, 3배, 20, 한 25조에서 30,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튼 삼성중공업 그렇게 됐다. 월급이 정말 시원찮았는데 뭐 그래도 삼성중공업 들어가신 분들이 있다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내일 진짜 기대가 많이 됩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저도 너무 기대가 되니까 지켜보자고요. 이거 나왔으면 어떻게 되는지. 물론 주식의 100%는 없지만 확실히 만약에 털고 가려고 했던 거라면 정말 재밌는 움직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언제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조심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